이 영상 하나로 소개팅 완전히 정복시켜 드리겠습니다. 5740분의 개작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수익 창출이 허가된 토크 맛집 포청천입니다. 포청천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드디어 수익 창출이 허가됐습니다. 우리 개작두 형님들 많은 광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소개팅 필승 대화법입니다. 제가 정말 많은 그런 소개팅 코치 영상이라든지 이런 대화법 영상을 봤는데 다 좋은 말들을 해줘요. 좋은 말들 해주는데 실용성이 좀 떨어진다는 느낌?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 제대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놈 저거 와꾸도 저거 아무렇게나 생겼고 저거 저놈한테 배우는 거 약간 자존심 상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바로 뒤로 가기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제 소개팅 전적부터 말씀을 드려야겠죠. 저는 일단 그 소개팅 전적이 3승 1무입니다. 일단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랑 소개팅으로 만났고요. 그리고 그전에도 한번 소개팅으로 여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있고, 그래서 2승, 여성분한테 먼저 애프터 신청이 온 적이 한 번 있고, 1무는 뭐냐? 소개팅 끝나고 서로 아무 연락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1무. 조금 추잡했습니까? 좀 봐줘. 그래도 이게 팬은 아니잖아. 나도 아무 연락 안 했고 그쪽도 아무 연락 안 했고 비긴 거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확실히 해둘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꾸로 걸러지는 건요, 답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대화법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상대방이 와꾸로 나를 걸렀다. 그 순간요, 그건 대화가 아니라 구걸이 돼요. 구걸. 어떻게 나랑 좀 얘기 좀 한번 해줘, 제발. 야, 나 좀 재밌잖아. 나 좀 성의 있게 좀 대답 좀 해줘. 이렇게 하는 거, 이거 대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진 같은 것도 너무 잘 나온 사진 보내지 말고 솔직하게 그냥 보내세요. 상대방이 와꾸로 날 걸러준다. 그러면 그거 thank you야. 그러면 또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야. 아니, 나는 맨날 와꾸로 걸러지는데 그럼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분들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유감입니다. 유감이야. I'm sorry to hear that. 네, 먼저 소개팅 대화의 가장 큰 목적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방언 터트리기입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소개팅을 딱 나갔어. 나갔는데 여성분이 딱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아, 저 요즘에 정글을 너무 잘하고 싶어가지고 리신 연습하고 있어요. 자, 이런 말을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우리 형님들 또 어떻게 할 거야, 여기서. 리신이요? 리신 또 제가 쩔죠. QQ로 붙어준 다음에 와드 방으로 상대방 뒤에 가서 이즈가 비전 쓰는 걸 예측한 다음에 점멸로 뒤로 빠진 다음에 이크 차고 초시계로 띵 버텨주고 W쿨 돌면은 거기서 와드 방으로 나오는 그런 거 제가 정말 잘하거든요. 이게 바로 방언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 상대방이 환장하는 주제를 찾는 것. 이게 바로 방언 터트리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이 방언을 터트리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마인드맵 질문법입니다. 마인드맵이 뭡니까? 중앙에 나무라는 게 있으면 나무꾼이 떠오를 수 있고, 나무꾼이 떠오르면 뭐 선녀가 떠오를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무는 이런 걸 바로 마인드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소개팅 상황에서 질문에 그대로 적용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할 때 제발 좀 광범위한 질문 좀 피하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저 취미가 뭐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음식 뭐 좋아하세요? 이런 약간 광범위한 질문들은요, 굉장히 인위적이고 성의 없어 보인단 말이야. 할 말 없어가지고 저런 말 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진다고. 취미가 뭐예요? 뭐 이런 걸 물어보지 마시고, 뭐 주말에 쉬실 때 뭐 하세요? 약간 이런 거라든지 조금 더 관심 있어 보이게 그렇게 질문을 하시란 말이야. 어쨌든 자, 질문을 했죠. 뭐 여성분들 보통 여행 좋아하시니까 뭐 여행 얘기가 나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보통의 어버버 형님들 어떻게 하냐면 감상평을 얘기해. 너무 재밌으셨겠다. 진짜 너무 힘드셨겠다. 유튜브에서 뭐 공감을 해주는 게 좋다, 뭐 이런 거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제발 이런 거 좀 하지 마, 제발. 아니, 상대방이 그걸 받아서 다음에 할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감상평 얘기해버리면 상대방이 다음에 받아서 무슨 말을 해. 아, 네. 네, 그래요. 뭐 이 정도로 끝나겠지. 여기서 마인드맵 질문법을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행하면 뭐가 있습니까? 여행 가면 먹는 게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잠자는 문제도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여기저기 이동하는 이동 문제도 있을 거예요. 뭘 끌어내서 더 질문할 수 있을까를 계속 빠르게 짱구를 굴리셔야 돼요. 아, 그러면은 뭐 음식 같은 거는 입에 좀 잘 맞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고, 게스트하우스에 뭐 다른 외국인들이랑 자는 거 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뭐 어디 호텔에서 잤대, 뭐 그 나라 호텔은 어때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거 아니야. 보통 여행 갔다 왔다 그러면 보통 아는 나라 나옵니다. 아, 저 어느 나라 여행 갔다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네, 저 친구랑 한 달 전에 방학 이용해서 적도기니 다녀왔어요. 뭐 이렇게 말하진 않을 거 아니야. 무조건 아는 나라 나온다고. 뭐 이태리를 갔다 왔다. 이태리 하면 또 떠오르는 게 뭐야? 뭐 음식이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남자들이 약간 바람둥이라는 이미지가 있어. 그리고 뭐 옷을 잘 입는다. 이 정도는 알 거 아니야. 이런 거를 미리미리 장전을 해두고 있으란 말이야. 또 뭐 물어볼 수 있습니까? 여행을 혼자 갔는지 아니면 친구들이랑 같이 갔는지. 혼자 가면 또 무슨 문제가 발생해? 혼자 가면 또 외롭잖아. 뭐 외롭진 않았는지, 단체로 갔을 때랑 뭐가 다른지, 불편한 점은 없었는지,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죠? 만약에 단체로 갔대. 단체로 갔으면 친구들이랑 갈등 상황은 없었는지, 갈등이 있었으면 뭐 때문에 싸웠는지, 이런 거 얘기하다가 막 친구랑 싸웠던 진짜 막 엄청 대박 사건 에피소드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방언 터지는 거야. 이제 얻어 걸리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우리 여기서 또 우리 또 누님들에게 팁 갑니다. 남자들 주댕이를 막아버리는 분들이 계세요. 여행 혼자 가셨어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생각해봐. 남자들 주댕이 묵념시키는 우리 누님들은 어떻게 대답하냐면, 아, 네, 혼자 갔어요. 끝이야. 아, 혼자 갔으면 좀 불편하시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잖아. 아, 뭐 괜찮았어요. 끝이야. 그러니까 이게 화제거리를 계속 던져주면서 대답을 해야 되잖아. 아, 혼자 가셨어요? 이렇게 물어봤다고 가정해봐. 아, 제가 사람 북적거리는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혼자 갔어요. 이렇게 대답한다고 해봐. 그러면 또 사람 북적거리는 거 싫어하는 그런 걸로 또 얘기가 또 이어질 수 있겠죠? 아, 그러면 뭐 클럽 같은 데도 별로 안 좋아하시겠네요? 뭐 이렇게 시끌시끌한 술집 이런 데 별로 안 좋아하시겠네요? 이러면서 또 대화거리가 또 생긴다고. 또 혼자 갔을 때 뭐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제가 원래 혼자 여행 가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괜찮았어요. 이렇게 대답했다고 쳐봐. 혼자 무언가를 하는 거 가지고 또 대화를 또 이끌어갈 수가 있잖아요. 아, 그럼 혼자 밥 먹는 것도 좋아하시겠네요? 혼자 노래방 가는 거 안 좋아하세요? 이런 식으로 또 혼자 하는 거에 대한 또 대화 주제가 또 열린다고. 대답할 때도 제발 이게 소스를 이렇게 살짝살짝씩 이렇게 팡팡 터트리면서 대답을 해주시란 말이에요. 우리 형님들은 그 누님들이 흘리는 그 소스들 그거 놓치지 마시고 진심을 담아서 질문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내가 이런 거 마인드맵 질문하라 그랬다고 또 우리 적용 안 되시는 형님들, 또 취조하시는 형님들 또 계실 거야. 진짜 분명히 나와. 형님들 가장 중요한 거는 진심 어린 그런 질문이야. 이 순간에는 내가 이게 진짜 궁금해야 돼. 그게 다 티가 난다니까요. 여행 말고 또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또 어떤 유튜브 또 즐겨보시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 유튜브를 안 본다 그러면은 아, 남들 유튜브 볼 시간에 막 책 보고 이런 거 하시는구나, 이런 식으로 약간 농담식으로 주제를 또 책으로 또 이끌어 갈 수 있겠죠. 책 보는 걸 좋아한다랑 안 좋아한다로도 나뉠 수 있겠죠. 책 보는 거 안 좋아해. 그러면 웬만한 형님들 책 보는 거 안 좋아하잖아. 그럼 책 보는 거 왜 안 좋아하는지 그걸 또 공감대를 형성할 수도 있고, 책 보는 걸 좋아하는데 집중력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아, 뭐 집중력 별로 안 좋아요. 그러면은 뭐, 아, 학창시절에 공부하실 때도 집중력이 별로 안 좋으셨어요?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뭐 고등학교 시절에 공부했던 얘기 이런 걸로 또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자, 여러분 끝도 없죠? 여러분들도 계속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실 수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들어라도 놓으세요. 이렇게 들어라도 놓으면 실전 상황에 닥쳤을 때 이걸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이게 튀어나온다니까. 이 동영상 링크 카카오톡 나와의 대화에 공유해 두신 다음에 소개팅 전날에 두 번 세 번 보고 가세요. 그럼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막 마인드맵이 막 이렇게 이어진다니까. 광고는 꼭 다 시청하시고 이렇게 계속 마인드맵으로 계속 이어가면서 진심 어린 질문을 하잖아요. 환장하는 주제 하나는 무조건 나온다고. 이 사람이 아이돌을 좋아할 수도 있고, 뭐 맛집에 환장할 수도 있고, 여행에 환장할 수도 있고, 이렇게 계속 물어보다 보면 하나는 걸린다. 하나는. 여기서 딱 방언이 터졌다. 상대방이 너무 기뻐해. 막 혼자 막 신나서 이렇게 얘기해. 그럼 형님들은 그냥 마음속으로 박수 치시면서 아, 뭐 이따가 술 마시러 가자 하겠네. 그러면서 그냥 여유롭게 그냥 안주 뭐 먹을지 이거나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 아니, 진짜 쉽습니다, 여러분. 소개팅이나 뭐 이런 대화 같은 거에 대해서 뭐 진짜 좋은 말 많이 해주는 동영상 많이 봤거든요. 많이 봤는데 좀 실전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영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유익했고 재밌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청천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포청천이었습니다.